네, 상암동입니다. 오늘은 찬 이슬이 내린다는 절기 한로입니다. 절기답게 아침 공기가 꽤나 서늘한데요. 농촌에서도 더 추워지기 전에 마무리 타작이 한창입니다. 오늘 출근길에는 운전을 더 조심해야겠습니다. 현재 내륙은 가시거리 이백 미터 밑으로 떨어진 곳이 많으니까요. 앞차와의 간격 넉넉히 두고 이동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합니다. 현재 서울은 십이 점 팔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. 환절기 건강 상하지 않도록 면역력을 잘 챙겨야겠습니다. 낮이 되면 가을볕이 내리쬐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 이십사 도, 부산은 이십오 도까지 오를 텐데요. 어제보다 일 도에서 육 도 정도 기온이 높겠습니다. 오늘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에 비가 내립니다. 영동에 최대 사십 밀리미터로 제법 많은 양이 오겠고요. 오늘 그 밖에 내륙에도 오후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네, 한로 즈음에는 제비에서 기러기로 철새도 바뀌고요. 여름철의 꽃이 가을 단풍으로 물들어간다고 합니다. 이번 주말에는 가을 풍경 즐기러 멀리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.